자, 오늘은 어버이날, 여러분의 날입니다. 가슴에 무거운 짐, 어깨에 무거운 짐, 자, 내려놓고, 자, 1시간 반 동안 여러분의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흔들어! 헤이, 헤이. 무엇을 얻었는가? 무엇이 좋아요? 헤이. 눈물인가, 행복인가, 북이었던가. 자, 한번 나보자. 헤이, 나가자러 왔어, 나보자. <laughs> 사냥품 앉아, 앉아. 자, 나고자러 왔어요. 헤이, 으이. 자, 우리는 인생의 오뚜기들. 오뚜기. 헤이. 자, 손머리 위로. 자, 흔들어 보세요. 자, 무거운 짐, 어깨 무거운 짐, 가슴에 무거운 짐. 자, 날려버리세요. 자, 날아가라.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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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떨쳐버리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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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좋다. 어슈. 으이. 좋아, 좋아. 오, 예.